사랑의 낙원이신 예수 성심. 나약하고 불쌍한 영혼이여, 사랑의 꿀을 모으려면 믿음의 덕과 사랑의 덕과 용덕의 힘으로 위로 올라가 사랑의 낙원이신 예수 성심 안에 들어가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것은 당신께 가까이 가고자 하는 사람을 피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영혼을 만나고자 하심입니다. 영혼이여, 그대는 온전히 의탁하는 마음으로 예수 성심께 가까이 다가가 팔을 벌리고 기다리시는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 사랑의 품에 안겨보십시오. 그대를 받아들이려 준비하고 계신 그 사랑 안으로 들어가 오너라, 내가 너를 보기를 원하니 네 선하지 않은 의지와 네 잘못된 행위와 고집과 절망하는 생각에서 벗어나 내게로 오너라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식은 케루빔 천사라 해도 막지 못하는 완전한 능력이며 냇물처럼 항상 흐르는 열정은 붉게 달아오른 칼과 같은 무서운 불꽃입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마음의 정을 다하여 이같이 좋은 사랑의 낙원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리하면 이 세상을 마친 다음 그대의 영혼은 몸과 함께 천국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 성심은 온갖 선이 흐르는 마르지 않는 샘입니다. 예수 성심, 언제나 저희 마음 안에 살아계시며 저희 영혼이 항상 당신의 성혈로 끓어오르게 해 주십시오.
온갖 선과 아름다움의 근원이신 예수 성심, 제 마음의 악을 없애주시고 선으로 채워주소서. 사랑으로 공경받으실 예수 성심, 저희에게 당신께 향한 열정으로 살게 해 주소서. 마음이 선하신 예수 성심, 제 마음을 선하게 해 주소서. 마음이 겸손하신 예수 성심, 제 마음도 겸손하게 해 주소서. 아멘.